패치노트는 말롱튜브, 패치노트는 누가 뭐라 해도 말롱튜브죠. 야미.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시월 십일일 패치노트 리뷰 영상입니다. 신규 업데이트, 신규 컨텐츠, 토벌의 전장 추가.
토벌의 전장은 소속 월드와 관계없이 다섯 개의 서버가 매칭되어 하나의 전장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하기 위해 경쟁하는 크로스 인터 컨텐츠입니다. 일반 서버 사십오 개 중 열다섯 개의 서버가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 총 세 개의 매칭 그룹이 정해지며 그룹 내 다섯 개의 서버가 랜덤하게 매칭됩니다. 토벌의 전장은 일요일 오후 아홉 시부터 총 삼십 분간 진행되며 최종 보스 몬스터인 복제된 임페르도스 처치 시 진행시간과 무관하게 종료됩니다. 첫 토벌의 전장은 시월 십오일 오후 아홉 시에 진행됩니다. 같은 서버는 진영이라는 하나의 팀으로 묶이며 다른 서버, 즉 다른 진영은 적으로 인식됩니다. 피브이피, 일반, 정예 보스 몬스터 사냥 및 처치를 통해 피해량, 처치 점수를 획득할 수 있으며 진영 점수가 가장 높은 서버가 승리합니다. 토벌의 전장 내에서 다른 진영의 모험가님을 처치할 경우 해당 모험가님이 획득한 점수의 일부를 빼앗을 수 있습니다. 제자리 부활은 불가하며 사망 시 일정 시간 이후 토벌의 전장 대기실에서 부활합니다. 진영 점수에 따라 순위가 정해지며 토벌의 전장에 참여한 모험가님들은 순위별 보상과 일 등 서버는 서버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일단 복제된 임페르도스 보스 복사 붙여넣기네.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하긴 하냐? 그리고 점수 뺏기 가능한 거면 그냥 용캐릭 누가 누가 맞냐 싸움 아니냐? 그냥 내가 느끼기에는 일요일에 하는 인터 난투장 같네. 일주일에 한 번 꼴랑 삼십 분 하는 컨텐츠가 무슨 의미가 있냐 대체. 그냥 아홉 시 땡 치면 보스 잡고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끝날 것 같은데.
에휴. 이어서 마저 보자.
오십 레벨 이상의 랭킹 백 위 이내의 캐릭터가 참여가 가능합니다.
뭐야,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것도 아니네.
토벌의 전장 전용 판매 물품이 있습니다.
일 분 사용이 가능한데 캐릭터당 주 이 회밖에 못 사는 게 맞는 거냐?
점수 획득 방법.
일반, 정예 몬스터는 막타, 보스 몬스터는 보스 처치 기여도가 가장 높은 진영의 구성원만 획득 가능. 적군 캐릭터 막타, 피브이피로 사망 시에는 점수가 차감됩니다. 피해량 및 치유량 점수도 있어서 보주분들도 힐만으로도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스 몬스터는 네 번에 나뉘어서 등장하는데 다 복사 붙여넣기네요.
진짜 너무하네.
보스 처치 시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예 몬스터 처치 시 주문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속시간 짧은 거 실화냐?
광역을 꼭 켜주세요.
보물 상자와 보물 사냥꾼 처치 시 주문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토벌의 전장 순위 별 보상.
참고로 개인 점수 백 점, 진영 점수 천 점을 달성하지 못하면 순위가 책정되지 않아 보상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일 등에도 보상이 엄청난 것도 아니고 좀 그렇네.
일 등을 한 서버는 지속시간 오 일인 버프를 준다고 하네.
토벌의 불꽃으로는 다양한 아이템과 교환이 가능합니다. 토벌의 전장 관련해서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어이가 없고 화가 너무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개선사항. 히트 투 상점 내 골드를 통해 구매 가능한 소환권 가격 오십 퍼센트 할인. 신성의 불꽃으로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을 제작할 수 있는 신규 제작식 추가.
신성의 불꽃 천 개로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 한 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성공 확률은 백 퍼센트이며 월 일 회 제작이 가능하며 제작 비용은 백만 골드입니다.
아니 영식이 형, 내가 이걸 유월부터 건의를 했는데 이제야 해주네. 근데 고작 월 일 회. 웃음밖에 안 나오네 진짜.
신규 이벤트. 전체 서버. 웅타의 영웅 펫 도전 빙고. 웅타의 반값 할인 이벤트. 웅타의 주말 보급품 이벤트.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접속을 하면 사료를 줍니다.
공화의 칠 일 출석 후 이벤트.
마찬가지로 출석 사료입니다.
최초의 토벌의 전장 기념 접속 선물.
십오일 오후 아홉 시에 접속을 하면 사료를 준다고 하니 꼭 받아줍시다.
일반 서버 토벌의 전장 준비 버닝 핫타임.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필드에서 골드와 경험치 획득량 이벤트를 합니다.
부스팅 서버 세베라의 새싹 코인 선물.
부스팅 서버도 사료 이벤트입니다.
세베라의 새싹 코인 이벤트 상점.
사료로 주는 새싹 코인으로 다양한 아이템과 교환이 가능합니다.
부스팅 특별 보스 핫타임.
보스 몬스터 드랍률 이벤트를 한다고 하네요.
종료 이벤트. 전체 서버 달빛의 가호 풍요의 소환 축제 종료. 빵빵파워 코인 이벤트 주화 획득 종료. 풍요의 칠 일 출석부 종료. 오류 수정. 풍요의 농장 이벤트 던전에 안내된 몬스터 명칭과 실제 등장하는 몬스터 명칭이 상이한 현상 수정.
일부 몬스터들의 디버프 이펙트 방향이 잘못 출력되는 현상 수정.
소통 채널 가보자.
매칭 리스트이니 참고하세요.
그래, 핫타임이랑 사료 고맙다. 근데 밸런스 패치는 얘기가 없냐?
빙고 이벤트가 제일 보상이 좋더라.
소환권 가격 낮추는 거 고맙다. 근데 성신불 월에 한 개 교환이 맞는 거냐?
아니 도대체 맨날 모니터링 중이라고만 하고 욕먹고 오래 살고 싶어서 작정을 한 거냐. 모든 사람들이 밸런스 패치해달라고 말을 해도 무시하고.
에휴. 그럼 안녕.
끝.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이공팔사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시월 육일에 나온 쿠폰 이 종 보내드립니다. 결론.
영식아, 소통 채널에 공지로 말하는 거는 소통이 아니고 통보다. 제발 정신 차리자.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